이렇게. 안녕하세요, 김민규 코치입니다. 네, 이론과 실전 사이 투수편, 아, 오늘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것은 예, 투수가 앞발을 착지했을 때, 착지를 할 때 이 앞다리에 관한 것인데, 어, 요즘에 그 인스타나 또는 뭐 유튜브나 이런 여러 에스엔에스를 보면 이 앞다리를, 앞다리 무릎이죠. 정확히는 앞다리 무릎을 이렇게 펴야 되냐, 무릎을 펴야 되냐, 아니면 무릎을 구부린 채 던져야 되냐, 이 앞무릎을 의도적으로 이렇게 완전히 펴버리는 이런 영상들을 제가 정말 정말 많이 봤습니다. 어, 그런데 사실 이 앞무릎을 이렇게 의도적으로 펴는 게 맞을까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앞다리, 이 앞무릎이 펴지는 원리, 앞무릎이 펴지는 원리와 그리고 이 앞무릎을 어떻게 자연스럽게 펴는지, 어떤 방식으로 이 무릎이 펴지는 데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자, 많은 투수들이 무릎이 펴지죠? 네, 무릎이 펴집니다. 무릎이 펴지는 건 맞는데 그때 보셔야 될 포인트는 무릎이 아니고 이 고관절을 봐야 돼요. 고관절. 이 앞서 말씀드렸지만, 자, 보세요. 무릎이 펴지는 원리가 우리가 스텝을 하고 앞발을 착지를 하잖아요. 앞발을 착지를 하게 되면 이 착지하는 각도에 주의를 하셔야 돼요. 착지가 어떻게 되느냐. 지금 제 발, 요 발 있죠? 또 발부터 무릎, 골반 한번 볼게요. 자, 어, 자, 발, 무릎, 골반을 보면 약간 이렇게 사선에 가까운 형태를 지고 있죠. 자, 왼쪽 어깨까지 보시면 돼요. 이렇게 사선. 이렇게 사선이에요. 제가 이 상태에서, 지금 이 상태에서 앞다리에 힘을 주게 되면 에너지가 대각선으로 이렇게 힘을 준다는 의미가 돼요. 대각선. 자, 무슨 말이냐면, 보세요. 제가 지금 이 상태에서 내 몸통, 내 상체는 뒤에 있잖아요. 뒤에 있고 내 골반보다 발이 좀 앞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힘을 주면 이렇게 대각선으로 힘을 주게 되죠. 그쵸? 위아래가 아니잖아요. 위아래는 이렇게 해야 위아래가 줄 수 있고, 그죠? 지금은 상체가 닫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앞다리에 힘을 주면 힘이 대각선으로 주고 그 대각선으로 줬던 힘이 대각선으로 다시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 타이밍에 우리는 어떤 운동으로 전환이 되죠? 회전 운동으로 이제 전환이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럼 제가 회전 운동으로 한번 전환을 해볼게요. 회전은 이제 고관절이 축이겠죠? 딛고 에너지가 올라오는 즉시 이렇게, 이렇게 여기 사이가 접히는 거 보이죠? 디딜 때, 디딜 때 이런 식으로.
자, 그런데 착지하는 순간 고관절 축으로 빠르게 회, 회전을 해야 되는데 그 타이밍에 무릎을 빠르게 펴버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아, 보세요. 자, 착지를 했어요. 착지했어. 측면이야. 이 상태에서 무릎을 빨리 펴버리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상체가 앞으로 이렇게 튕겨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제대로 된 투구는 당연히 안 되겠죠. 자, 어깨 넓이 정도 벌려주시고 조금 넓어도 됩니다. 자, 스쿼트 자세를 해줍니다. 스쿼트 자세 살짝. 자, 골반에 힘이 실릴 정도, 골반에 힘이 바짝 들어갈 정도. 자, 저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자, 골반 힘이 실렸죠. 자, 이 상태에서 자, 먼저 이쪽 골반에 주시를 할게요. 이쪽 골반을 안쪽으로 돌립니다. 안쪽으로 돌렸죠. 돌렸어요. 그러면 이쪽은 내려가죠. 자, 이번에 반대로 여기는 열린 상태가 되겠죠. 자, 여기도 잡아당겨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얘는 내려가죠. 자, 다시 보세요. 서로 위치를 또 바꿔줘요. 당겨요. 또 당겨요. 이렇게. 조금 웃길 수도 있는데 여러분 회전할 때 굉장히 좋은 연습입니다. 이렇게. 자, 지금 연습하신 게 조금 익숙해지시면 이제 한 발로 하는 겁니다. 한 발. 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우투수 같은 경우는 왼발이 앞에, 저는 좌투수니까 오른발 앞에 두고요. 뒷발은 이렇게 뒤에 살짝 둡니다. 편하게. 대신 무게는 뒤에 실리시면 안 되고요. 버텨준다는 생각 정도만 뒤에 두시고 무게는 최대한 앞다리에 두고요. 자, 조금 전에 하셨던 이 양발 트레이닝에서 여기에서 한 발로 하는 거예요. 한 발로. 한 발, 이렇게, 이렇게. 잡아 당겼을 때, 회전이 됐을 때는 엉덩이 안쪽, 고관절, 엉덩이 바깥쪽 이런, 이런 곳이 바짝 조여주셔야 돼요. 깊이 깊이 돌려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자, 무릎 구부릴 때 팔 올리고 다시 골반 잡아 당깁니다. 이렇게. 다시 보세요. 구부릴 때 팔 당기고 골반 회전. 이렇게. 당기고 골반 돌리면서 회전. 이런 식으로 골반 회전 연습을 해주시면 무릎 자연스럽게 펴지면서 골반 회전까지 깔끔하게 돌아갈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앞다리 움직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 무릎을 억지로 펴는 게 아니었죠. 그렇죠? 무릎을 억지로 펴는 게 아니고 고관절이 회전이 되면 무릎이 자연스럽게 끌어당기듯이 펴지는 겁니다. 오늘 이 점 한번 포인트 체크해 주시고요. 아, 그리고 아까 제가 연습했던 방법 꼭 해주세요. 이 골반 회전에 굉장히 좋은 트레이닝입니다. 요거 연습하시면서 공도 같이 던져주시면 어, 이 회전력이 빨라지는 것을 직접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내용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 너무 힘들었다.